겁없이 음식점을 시작해 본 지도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을 지나 보니까 좋은 점과 그 나름대로 나쁜 점이 있는데요. 그 두 가지를 한번 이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은 점이라 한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기에 재미가 있습니다. 음식을 만드는 거는 게임, 갖가지 음식 재료를 배합하고 만들고 하다 보면 시간이 가는 줄 모릅니다. 그렇게 만든 음식을 배고파서 짜증나고 고달픈 사람이 들어와서 그것을 먹고 나서 포만감에 미소를 짓는 것을 보면 기쁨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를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무런 간섭을 받지 않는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님들의 간섭이 있습니다. 그것을 무시하면 내가 편하지만 장사는 안 되고, 거기에 귀 기울이기 시작하면 신경이 쓰이고 상당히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 다음에 노하우가 어디로 안 가고 고스란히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 가치가 상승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집에서 있으면서 제일 많이 신경 써야 되는 것이 음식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치우고 설거지하고 그것이 하루의 절반을 차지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나는 앞으로 을의 반란의 시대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꼭 갑과 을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한 시대가 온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몸만 위하고 누구에게 군림하고 떠받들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몰락의 시대가 진행되고 있다고 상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영업을 하면서 남에게 배려하는 자세, 서비스하는 자세, 이러한 것을 억지로라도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대단한 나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옛날 보험회사에 근무할 때 보험 대리점 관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회사 자재부장 출신의 한 분이 자신은 절대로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못한다면서 노력하다 노력하다가 결국 포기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지만 정말 자신을 개발한다는 것, 자기를 바꾼다는 것, 더군다나 나이가 들어서 한다는 것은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마지막으로 든다면 부지런해집니다. 그리고 운동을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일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준비라는 것이 끝이 있나요? 손님을 오면 맞아야 하고 그들은 여러 여러 면에서 베스트를 원하는데 나는 항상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불만을 채우다 보면 내 자신에 대해서 부족한 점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가고 나면 뒷정리, 설거지 정말로 고달프집니다. 그래도 몸의 건강도 이보다 좋을 수가 없고 저녁에 노곤한 몸으로 마음으로 집에 오다 보면 하루하루가 행복하다고 느껴집니다. 참으로 건강한 행복입니다. 이제 반대로 나쁜 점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고달픕니다. 육체노동의 진수가 음식점이고 일거리가 줄줄이 넘쳐납니다. 음식을 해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손님이 없어 한가, 한가한 때면 수입이 줄어들까 고민에 마음이 고달픕니다. 음식을 남겨서 상할까봐 걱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을 경우에도 이런 을의 직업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때는 손님들의 생각이나 행동이 참 서운하게 느껴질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가가 없습니다. 손님들의 필요에 응답하다가 보면 하루하루가 눈코 뜰 새 없이 지나갑니다. 돈 쓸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장사를 오래 하는 사람들 보면 거의 알부자들이 많습니다. 물론 자영업이 몰락하는 시대에 이것도 옛말이 되어 가는지 모르지만 돈을 안 써서 그들은 숨은 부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차 몰고 다닐 시간이 없어 차도 없는 경우도 많고 그 흔한 영화 볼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돈을 법니다. 하지만 그만큼 눈물나게도 여가가 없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안 알아줍니다. 그들은 와서 기웃거리면서 호기심에 가득한 눈으로 바라봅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해서 산속에서 하루 종일 돌탑을 쌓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그 조그마한 도시락, 그냥 주먹밥을 가지고 돌탑을 쌓으러 가서 예술성도 없고 아무 의미도 없는 그 돌탑을 쌓으면서 그는 행복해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은 위치에서 저마다 자기 기준으로 한마디씩 하는 그러한 환경이라면 그는 불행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간관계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손님 위주, 그 손님도 자주 바뀝니다. 단골은 있지만은 영원한 단골은 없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인간관계가 없어서 친목단체나 지인들과의 만남 같은 지속적인 인간관계란 없습니다. 그래서 상인들은 옆에서 누가 가게를 접어도 송별식이란 게 없습니다. 그리고 골병이 됩니다. 아플 틈이 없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되어야 하고 일하지 않으면 수입이 없습니다. 자영업 하는 사람들 치고 자주 아픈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점은 나중에 골병으로 나타납니다. 식당이 십 년 이상 하고 골병 들지 않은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여성인 경우 특히 거의 다 골병이 든다고 합니다. 이 장사를 할 때는 몰두해서 정신없이 하지만 말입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가 중에 한 분은 자영업을 했었는데 그분이 하는 자영업이 장사가 잘 되니까 옆에 다른 가게가 들어섰습니다. 이분은 그 가게에 대한 비난이나 원망 이런 것을 하는 대신에 그 집도 먹고 살아야 한다면서 자신은 남는 한가한 시간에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운 좋게도 아니면 정말로 열심히 해서 노벨 문학상까지 탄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지사 어떻게 변할지 누구도 모릅니다. 이상으로 제가 일 년 동안 음식점을 하면서 느낀 좋은 점과 나쁜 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